안녕하십니까, 오픈입니다. 오늘 팔 강 빙의 접신으로 보는 세계입니다. 빙의라는 뜻은 어, 기대 빙자에 의지할 의자를 써서 음, 의지하고 기댄다. 누가 의지하고 기대느냐면 귀신이죠. 예. 귀신 사진 제가 어, 하나 골라왔는데요. 아유, 귀신 사진이 여기 귀신입니다. 사진이 잘 없어요. 없어가지고요. 뭐 사진 너무 지저분한 귀신 치니까 너무 지저분한 것만 나와가지고 귀신이 실제적으로 이렇게 생기지도 않았죠. 귀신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생기지도 않았어요. 보통 조금 검해요. 예. 검기도 하고 허옇기도 하고, 예. 귀신이 조금 그렇습니다. 허연 뭐 액체같이 보일 때도 있고, 어찌되보면 형체를 좀 가지고 있는 것 같이 조금 형체는 가지고 있는 것 같은데 어, 좀 형체가 좀 완성되지 못한 어떤 형체를 좀 가지고 있, 있기도 하고요. 제가 본 건 그래요. 제가 본 거는 이제 뭐 이렇게 좀 뚜렷하게 보는 건 이제 가위 눌렸을 때, 옛날에 몸이 안 좋아 가위 눌렸을 때 조금 뚜렷하게 한번 나왔고, 최근에 이제 본 거는 이제 정령들 고창 내려가 가지고 뭐 정령들 봤을 때는 정령들은 사람 형체는 아니더라고요. 빛의 형체로 해가지고 어, 나무까지 앉아 있는 그런 형체를 한번 봤었고, 그래가지고 그 마을에 가서 이야기를 했죠. 여기 나무, 이 나무가 중앙에 있는 이 나무가 아니고 저쪽 중앙 앞에 있는 요, 요 나무에 깃들고 있으니까 요 나무 베지 마라고 <laughs> 이야기했죠. 요 나무는 그대로 안 벤다 하더라고요. 오래됐다 하더라고요. 그 나무가 또 어, 가운데 있는 나무, 큰 나무도 하나 있었는데 어, 거기 깃들, 깃들고 있는 줄 알고 저희 회원 고창 내려와 가지고 그 앞에 마을회관 앞에 있는 그 나무에서 명상을 <laughs> 했었죠. 실제적으로 거기가 아니라 이제 무덤 앞에 있던, 거기 무덤이 큰 무덤이 하나 있거든요. 무덤 앞에 있던 나무에 이제 정령이 깃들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그런 현상들 보고, 어릴 때도 저도 이제 어, 귀신을 한번 또 보기도 하고, 귀신 뭐 자주 보는 건 아닌데, 최근에 이제 귀신 본 거는 저희 집에 두 마리 귀신이 살고 있더라고요. 이사를 갔는데, 이사 간지 우리는 뭐 이사 갈 때 막 별로, 별로, 별거 안, 안, 별로 뭐 안 따지고 들어가거든요. 들어갔는데 이제 <clears throat> 보니까 이제 귀신이 두 마리가 있는 것 같아요. 한 마리는 여자고 하나는 얼굴이, 얼굴이 두 개, 요개 같기도 하고, 얼굴이 두 개면 얼굴 두 개 달린 거는 얼핏 본 것 같은데, 여자 귀신은 이제 아예 이제 선명하게 봤고, <clears throat> 요즘에는 안 보이더라고요 또. 음. 귀찮아가지고 내가 가라고 그랬거든요. 음. 기대갖고 나, 내 옆에서 잘 나오고 그러더라고. <laughs> 아유 웃겨. 얼굴을 파묻어 내 얼굴에 <laughs> 귀신이.
<laughs> 야, 귀찮다 가라 그랬어요. <laughs> 그 뒤로는 아, 안 오는지 갔는지 요즘에는 조용하네요. 예, 그렇게 한번 하고. 아무튼 이 귀신이 뭘 노리느냐, 자꾸 기대려고 하는 거야. <laughs> 얼굴 파묻어가지고 같이 잘라고 하듯이. 예? 기대려고 하는 거지. 자, 보통 사람이 죽으면 귀신이 되죠. 잘못하면 귀신 됩니다, 여러분도. 예. 여러분이 귀신이 되는 게 아니죠, 사실은. 우리는 귀신이, 여러분이, 이 귀신이 자기 조상인 줄 알고 아버지인 줄 알고 엄마인 줄 알아요. 음. 어떤 사람이 하나 있었어요. 전에도 이야기했나 모르겠는데. 점 잘 본다는 용한 무당집에 간 거야. 그 엄마하고, 아니, 그 저, 자기 엄마하고 딸이 이렇게 둘이 갔는데 용한 점쟁이가 딱 보더니 어? 세 사람이 왔네 이러더래요. 어? 세 사람이 왔네. 어, 어, 둘밖에 안 왔는데요. 그러니까 가운데 한 사람 있네. 남자구만. 키가 크네. 아버지인가 보네. 이러는 거야. 금방 알아맞혀버리죠. 그, 그러니까 용한 무당집에 갔더니 무당이 딱 귀신을 보고, 귀신 보는 무당도 있잖아요. 다 신접했으니 보이겠죠, 당연히. 보고 뭐합니까? 금방 알아맞혀니까 아주 놀라죠, 사람들은. 그러면 그 귀신이 한 명 왔어. 같이 있어. 두 사람이 왔는데 한 사람이 가운데 있네. 그 귀신이 너가 아버지인가 보네 한다고 아버지예요? 아버지가 아니에요. 실제적인 거는 에너지적 존재로 뭐 하는 거냐? 존재할 뿐이에요. 이 에너지는, 이 귀신의 이 에너지는 삼, 사 대 우리가 제사를 지낸다잖아요. 삼, 사 대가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원, 원혼이기 때문에 이 혼적인 요소는 백, 혼, 육, 모든 것이 넉, 이런 게 다 똑같은 겁니다. 소멸돼요. 사라져 버린단 말입니다. 우리 사람의 뼈가 삼백 년 가잖아요. 뼈도 얼른 이제 그 가루로 만들어 가지고 얼른 그냥 더 뿌려 뿌려 가지고 없애버려야 되는데 자꾸 뭐 남기려고 그래요. 사람들은 무덤에 들어가려고 그러고요. 예. 저는 제가 만약에 죽으면 저는 절대로 제 것 남기지 말고 그냥, 예? 화장시켜 가지고 뼈가루까지 그냥 묻, 묻지 말고 그냥 어디 안치도 하지 말고, 어? 사람들이 그 불법으로 뭐를 하든 말든 얼른 뭐 하는 거야. 몰래 산에 가지고 뿌려 뿌려야지. <laughs> 나는 그렇게, 어? 유언을 남기고 싶어요. 차라리. 어? 얼른 뿌려 뿌리라. 왜냐면 빨리 안 없어지거든, 귀신은. 예? 특히 원한귀, 원귀, 원한을 가지고 있으면 원귀. 예? 이게 안 없어지거든요. 없어져야 돼. 이게 내가 아니라니까. 나는 뭐예요? 내 건, 나라는 존재는 영이에요. 영이 타고 있다니까. 영이 타서 영과 이별을 한 거지. 영과 혼이 이별을 하는 거예요. 영과 혼이 이렇게. 그죠?
거할 집이 에너지적 요소로 보면 이 육체도 집이고 혼은 프로그램적인 요소라고 전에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요 다른 관점에서 요 관, 여기 있죠. 요거 요 관점에서 설명을 드렸었어요. 예. 그러니까 자기 아버지인 줄 알아. 아버지는 무슨 아버지예요? 예. 아버지가 아니지. 그냥 소멸의 대상이지. 예. 우리는 간혹 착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착각을 하니까 이렇게 무당들이나 점 보시는 분들이나 이런 쪽이 장사가 잘 되죠. 예, 장사가 잘 됩니다. 근데 보통 여러분이 죽었다 생각하고 이제 귀신이 됐다 했을 때 우리가 보통 뭡니까? 환한 빛을 본다고 그러죠. 예. 사실은 이게 이제 여러분이 보는 게 아니고 여러분이 존재성으로서 하나의 나라고 착각을 하는 그 프로그램적인 인공지능이 이제 보는 거지, 말하자면. <laughs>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귀신 이야기를 들어보면 귀신들이 흑암하다 보니까 어둠에 갇혀 있다 보니까 환한 빛을 보고 가려고 그래요. 그 환한 빛이 나중에 알고 봤더니 사람인 거야. 그래서 이 빛에 대해서도 좀 익숙해지면 이제 사람 안에 이제 들러붙으려고 하지요, 귀신들이. 제일 처음에는 뭔 모르는 귀신은 이게 뭔지 몰라. 근데 알면 이제 아, 좀 원기가 되어가지고 조금 숙달된 귀신들, 이 숙달된 귀신들은 아, 사람인 줄을 이제 알게 되는 거죠. 처음에는 요런 느낌으로 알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환한 빛이 보인다잖아요. 그 빛대로 따라가라 하잖아요. 그 빛대로 따라갔더니 윤회를 또 시키기도 하고. 아무튼 그런 내용으로 해가지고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요거 그림을 요거 꺼내 놓은 겁니다. 예. 귀신 입장에서는 인간이 또 빛이 상대적으로 될 수가 있기 때문에. 자, 귀신은 또 어떤 입장이냐면 음기적인 입장입니다. 음입니다. 음. 음이에요. 그러니까 이 귀신, 신, 귀신의 입장을 우리가 놓고 봤을 때에 음기이기 때문에 여기 플러스 마이너스를 해놨는데 음의 에너지는 영과 귀신, 악령으로 나타나는 거예요. 이게 음의 에너지입니다. 양기는 우리에게 어떤 입장에서 나타나냐면 신, 자, 상위자와 아바타로 나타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위자가 이제 고급, 고등일수록, 높을수록, 차원이 높을수록 영감을 주게 되고, 즉 인간 육체를 간섭을 안 합니다. 그럼 인간 육체를 직접적으로 간섭을 하는 존재는 뭐냐면 마이너스 존재입니다. 영과 귀신, 악령이에요. 말하자면 우리가 말하는 그런 존재가 마이너스적인 요소로 인간에게 간섭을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간섭 받, 간섭받고 있으면서도 자기가 간섭받는지를 몰라.
간섭 받고 있는데 간섭 받는지를 몰라. 그게 신이 왔다고 좋아합니다. 좋아할 게 아니다 이 말입니다. 내 몸은 내가 지키는 거예요. 그래서 정신 차리라는 말이 있고, 정신을 못 차리니까 너 자꾸 그러면 혼난다 혼난다 이렇게 하죠. 혼이, 예? 여러분의 혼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거야. 그러니까 혼난다는 말 표현을 쓰잖아요. 우리나라 말 표현이 재밌죠. 예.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 어, 제가 아이들을 좀 조심해라고 그랬는데, 이건 왜냐면 천도제, 장례식장, 기도원, 산, 음산항구, 음지 요런 데는 애들 되도록이면 데리고 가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애들이 왜냐면 쉽게 들어올 수 있거든. 애들한테. 애들한테 뭐가 있느냐면 사람 두, 어, 우리입니다. 여기 귀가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송과체가 여기 있어요. 제삼의 눈 여기죠. 여기 위에는 뭡니까? 백회죠. 송과체를 통해 가지고 백회와 제삼의 눈이 같이 열리는 거예요. 말하자면. 그래서 보통 이게 열리면 요게 같이 열려요. 요게 요쪽으로 이제 <laughs> 요쪽으로 열리면 이게 이상하게 느낌이 뭐가 나가는 느낌이 들어요. <laughs> 이쪽에서 백회 쪽으로는. 예. 내 혼이 좀 빠져나가는 느낌? 여러분이 이제 그런 느낌을 어, 체험하고 싶으시면 음, 따로 말씀을 하십시오. 좀 한, 그래도 한 열 명은 모아가지고 해야 되니까. 차크라 명상이라고, 어, 차크라 명상을 통해서 명상을 하시면 어, 제삼의 눈이 빠른 사람은 열려요. 그 당일날에도 열릴 수 있어요. 안 열리는 사람은 평생에도 안 열리는데 좀 빠르신 분들은 빨리 열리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애들은 이 송과체가 살아있거든. 어른들이나 죽지 애들까지, 애들은 살아있어요. 이게 살아있는 게 한 이십 세까지는 살아있다는 말도 있고, 아니면 이제 십 대 아니면 몇, 일곱, 여덟 살 때까지 살아있다는 말도 있고, 말이 조금, 조금씩 달라요. 아무튼 애들은 살아있다 보니까 이건 안테나 역할을 하기도 하고, 이쪽으로 통해 가지고 쉽게 뭐 하느냐, 접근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애들을, 어, 애들을 어렸을 때부터 요거를 공부를 시키고 교육을 시켜가지고, 어, 사실은 영, 영성적으로 애들을 키워야 돼요. 그래야지 요 귀신이 장난을 못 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건 건강하고도 직결되기 때문에 어릴 때부터 이 훈련을 하면 건강하게 산다니까. 근데 우리가 보통 애들 때 뭐 명상을 가르치거나 뭐 차크라 훈련을 한다던가 뭐, 어? 아니면 이게 제삼의 눈 훈련을 안 시키죠. 그래서 제가, 제가 이런 거 보고, 아, 이 코드나인 학교에서 이런 사업을 하나 할까 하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이렇게 하는 데가 잘 없어. 애들 상대로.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오라장을 만들어줘야 되거든, 애들은. 그래서 애들이 약하기 때문에, 애들이 약하고 기감도 빠르고 하다 보니까 이런 데서 애들 데리고 가가지고 귀신 들리게 하는 부모님들 계시면 안 됩니다. 조심하십시오. 자, 그렇다면 빙의는 어떻게 오느냐? 이 귀신이 어떻게 들어오느냐? 자, 간보기 기간이 있어요. 한 간보기 일 년 미만으로 해서 이렇게 간을 봐. 귀신도 간 본다니까. 사람들 사이에서도 우리가 분위기 파악을 하고 간을 보죠. 에? 어떤가 해가지고 간 보잖아. 에? 그런 간보기 기간이 있어. 그 다음에 간 보고 이제 만만하다 하면 이제 잠식기로 들어가는 거야. 이 몸을 장악하기 위해서 은근슬쩍 그 몸에 기대가지고 그 몸을 파악하고 그 사람의 몸을 이제 장악을 하기 위한 사전 준비죠, 잠식기는. 그 다음에 이제 장악기가 들어가는 거예요. 잠식하면서 장악을 하죠. 완전 장악되는 건 한 이십 년 이러면 <laughs> 장악이 돼버리는 거야. 그러니까 어릴 때부터 계속 몸 안 좋으신 분들 계시죠. 그러니까 조금 나이가 들면서도 몸이 안 좋아지면서 계속 몸이 안 좋아지시는 분도 계시고. 그럼 이런 시기를 놓쳐버리면 뭐가 되느냐면 치료의 시기를 놓치면 극단적인 선택으로 치닫게 됩니다. 그래서 간보기는 어떤 현상이 나타나면 오싹한 느낌, 온유월에 느끼는 한기 같은 거, 그 다음 잠식기는 우울감, 불안감, 불면증, 가위 눌림, 이명, 귀적. 장악 과정은 잠식기 과정에서 느끼는 것과 함께 공황장애, 이게 오타났네요. 공황장애, 정신분열, 분노조절장애, 환청, 환각, 죽이고 싶은 생각, 죽고 싶은 생각, 죽이고 싶은 생각. 치료시기 놓치면 극단적인 선택을 한다. 다른 사람의 생명에 해하다든가 강력범죄로 나타난다든가 중증 정신질환자로 나타난다든가 정신병동행위, 발기한, 아, 말기암, 예. 그 다음에 불치병, 이런 것으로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러한 현상이 세계보건기구에서 트랜스빙의 장애나 영적 치료라는 단어도 나와요. 이런 현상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국제적인 용어에는 possession이라는 또한 용어를 사용하고 종교계에서는 영적인 문제로 이런 것을 다루죠. 왜 심각하니까. 특히 현대사회에 있어서 이 귀신 현상은 더 심각해졌는데 뭐 때문에 그러냐면 전자파 때문에 그렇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 고유의 파장을 사람이 가지고 있거든. 자신만의 고유의 오라장을 가지고 있어요. 사람마다의 오라장이 색깔이 있죠. 일곱 가지 무지개 색깔로도 어, 우리가 오라장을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뭐 누가 제 오라장을 보더니 황금빛이라고, 어쩔 땐 노란빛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을 치료할 때, 기치료나 이런 거 할 때 말입니다. 그럴 때 오라장이 또 녹색으로 나오기도 하고, 예. 치료할 때 나오는 거죠. 그리고 오라장은 어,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항상 똑같은 색깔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변해요. 그 사람이 무엇을 하느냐에 따라서 변합니다. 그 사람이 지적인 능력을 통해 가지고 사람들을 가르친다 하면 이제 노란색, 황금색으로 바뀌겠죠. 어떤 창조적인 일을 한다, 황금색, 노란색으로 바뀌겠죠. 그렇지 않고 어떤 사람을 치료한다 하면 녹색으로 바뀌기도 하겠죠. 그 색깔은 어, 측정하는, 색깔을 측정하는 뭐 어떤 기계도 있기는 한데, 그런 것으로 이제 판별을 하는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의 그 영혼의 오라장을 제대로 형성을 못하면 귀신이 들락날락한다. 이 들락날락한다는 것 자체가 뭡니까? 좋은 거다, 좋은 거 아니다? 좋지 않다. <clears throat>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현상을 겪는 사람들이 주로 어, 제일 쉽게 걸리는 사람이 영매 체질입니다. 영매 체질. 영매 아시죠? 영매 체질이라고 이제 말을 하는데, 영매 체질인 분이 좀 잘 걸립니다. 잘 걸린다는 것은 어, 좋은 점도 있고 안 좋은 점도 있습니다. 즉 상위자 아바타 입장에서도 쉽게 어, 정보를 줄 수도 있지만 또 영과 귀신들이 쉽게 이 몸을 농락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는 보통 무당 신접한 거 가지고 아바타가 어, 우리에게 접신을 해서 정보를 주는 건 줄 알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위자일수록 무엇을 주느냐면 정보를 주지 내 몸을 해하지를 않습니다. 하위일수록, 급이 낮을수록, 어? 저급령일수록 뭐합니까? 내 몸을 점유를 하는 거예요. 뭐 하기 위해서? 지가 오래 살려고. 왜 소멸될 걸 알기 때문에 이 눌러붙어야 되는 거야. 눌러붙어서 유지를 하려는 겁니다. 안 죽기 위해서. 자기도 소멸당하니까. 어떤 내용인지 좀 이해되시죠? 그래서 영매 체질이 한편으로 좋고 한편으로는 안 좋다. 예. 그래서 두 가지 그거를 다 갖고 있습니다. 이 정도만 할까요? 음. 뭐 다른 내용도 뭐 어. 여기 이제 보면 빙의 요거 이야기했고, 영인, 영혼이 아프면 몸에 생기가 없어 보인다. <clears throat> 몸에 생기까지 빠져요. 예. 오라장이 파괴가 됐기 때문에 생기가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영혼이 좀 강하신 분은 오라장이 완전히 강하고요. 이 영혼이 약하신 분은 오라장이 조금 약하게 이렇죠.
약하니까 쓱 들어올 수가 있죠. 근데 이 오라장이 내 몸에서부터 바깥으로 해가지고 오라장을 형성하고 있어요. 약하면 이 바깥으로 형성이 안 되고 도리어 한쪽에 이렇게 있는 거야. 오라장이. 이거, 이거를 밀도로 이야기를 해야 되나요? 예. 밀도가 두껍다 얇다고 표현해야 되나? 하여튼 그런 경우입니다. 그래서 영매체질도 실제적으로 여러분이 어, 아 내가 뭐 이렇게 어, 신에 대한 뭐를 이렇게 느끼고 뭐 했다 해가 다 좋은 게 아니에요. 느꼈을 때에 내 몸에 이득이 있는지 내 몸에 이득이 없고 내 에너지만 뺏기는 건지를 잘 살펴보셔야 됩니다. 아, 뭐 자꾸 이야기하려니까 길어지는 것 같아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하고, 어, 요런 전, 아, 전자파 이야기하다 말았구나. 이 전자파에 대해서 이, 이것도 파동이잖아요. 이게 또 기도 파동이에요. 얘도 기야. 귀신도 기라니까. 기적 존재, 에너지적 존재, 에너지 존재. 이 에너지 존재니까 이게 뭐라고 하느냐, 음기라고 말을 해요. 음기. 그러면 음기, 음기로 인해서 내 몸이 안 좋다 하면, 특히 여자분들은 어, 음기로 인해서 내 몸이 안 좋다 하시면 양기를 보충을 하시면 돼요. 양기 보충 방법은 어, 여러 가지 음식을 통한 보충 방법도 있고, 남자나 여자 똑같습니다. 예. 특히 여자분이 조금 이런 경우가 있다. 왜냐면 여자분이, 남자는 그래도 기본 양이잖아. <laughs> 여자는 기본 음인데, 기본 음인데 음기까지 있으면 몸이 안 좋을 때는 양기를 보충하는 방법이, 이건 뭐 말씀을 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남자를 사귀세요. 예. 차라리. 예. 이상한 남자 사귀지 말고 조금 건전하고 밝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그런 남자들 있잖아요. 이, 아무나 사귀라는 건 아니고요. 그런 분과 사귀시고 뭐 사귀시고 뭐 그 다음 이야기는 안 해도 되겠죠. 그래서 양기를 <laughs> 보충을 하세요. <laughs> 그러면 건강도 회복되세요. 부부간에 있어서도 결혼을 하셨으면 부부간에 있어가지고도 내가 지금 어, 양기가 부족하시다 하시는 여성분들은 부부관계가 그래서 좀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여자는 받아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그것이 해소가 안 되면 다른 방법으로 양기를 보충을 해야 됩니다. 그 양기를 보충하는 방법이 어떠한 활동을 통해 가지고 건강을 회복하기 위한 여러 가지 방편을 있죠. 특히 이제 전자파에 대해서 불치병이 가지신 분도 계신데, 이상하게 이게 이제 그 병명이 안 나와. 내 몸은 안 좋은데, 이런 분 간혹 보십니다. 더더욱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이러한 병, 병명을 제가 하나 만들어낸 이름이 있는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또 새로운 이름으로 만든 건데 제가 한번 잠시만요, 찾아보겠습니다.
제가 이름을 하나 만들었거든요. <clears throat> 우리 회원과 함께 이름을 만들었는데 그분이 그런 병을 가지고 계셔가지고 아, 이름을 만들었는데 뭐지? 또 생각이 안 나네. <laughs> 생각이 안 나, 생각이. 이게, 이게 좀 저의 좀 큰 단점입니다. 단어를 잘 못 외운다는 거. 이름을 잘 못 외우고, 어, 단어를 잘 못 외운다는 거. 참, 저도 참 이런 단점이 있으니까, 어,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사람이 너무 완벽하고 그러면 좀 안 되잖아요. 허점도 있고 해야지. <clears throat> 어, 이름 생각이 나는데 생각이 안 나네. <clears throat> 아무튼 이게 좀 전자파 관련돼 가지고 좀 불치병들이 좀 많아요. 무슨 병명인지도 고치지도 못하고. 여러분 한번 저 제 이메일 주소가 아래 하단에 있고 홈페이지도 있고 뭐 홈페이지 가면 제 전본도 있고 하니까요. 한번 연락 주십시오. 그 회원님 연결시켜 드릴게요. 그분도 어, 요즘에 아주 혈색도 좋고 어, 조금 살도 찌고 어, 통통해지셨어요. 아주 보기 좋습니다. 어, 생기가 넘치는 거지. 그러니까 사람이 이제 비로소 뭐가 넘친다? 생기가 넘친다. 예? 그리고 보통 이 귀신이 어디에 잘 붙어 있냐면 등짝에 잘 붙어 있어. 등짝에. 등짝. 이 등짝이 우리 갈비, 아니 갈비가 아니라 <laughs> 뭡니까 이게? 어, 척추. 척추, 척추가 뭡니까? 뇌가, 뇌와 연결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여기 에너지 통로인 거야. <laughs> 차크라 통로이기도 하고. 요 등짝에 딱 잘 붙어 있어요. <laughs> 웃기죠? 거기서 에너지 쪽쪽 빨아먹나 보지? 예. 아무튼 생기가 좀 넘쳐야 되는데 생기가 못 넘치고 하시는 분들은 단순합니다. 음기적인 요소 때문에 음이잖아, 얘가 음. 그죠? 음은 어, 이 음은 요 양이 왔을 때에 이제 소멸이 되는 거야, 말하자면. 그러면 상위자나 내 아바타, 그 다음에 신이 왔을, 신, 진, 실제적인 신이 오면 얘네들은 뭡니까? 소멸 당할 수밖에 없죠. 못, 못 있어요. 떠나야 돼. 예. 그러니까 이런 것을 보충을 해야 돼요. 보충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지식적인 공부를 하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활동을 하는 거잖아요. 내가 영성 공부죠. 영성 공부. 영성 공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의 부족한 것도 공부를 해서 채워나가죠. 뭐 하여튼 활동을 하시면 돼. 이런저런 활동을. 가만히 있으시면 안 돼요. 가만히 있으시면 더 심해집니다. 우울증이 생기고. 자기의 우울증이 왜 나올까 하는 것도 좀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뭐 이것저것 이야기하다 보니까 시간이 또 이십오 분이 되었네요. 네. 아무튼 오늘은 빙의 접신으로 보는 세계 간략하게 살펴봤습니다. 이상 오픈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